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이제 이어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let's go. 자, 이제 이 여기를 올라갈 건데, 자, 스트라이더. 야, 이 쏘지마. 그걸 왜 쏴? 아, 이제 그냥 지나가야 되는데. 여기 뭔가 있어 보여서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이런 망할. 출발. 아니, 금방이냐. 됐어. 어이, 깜짝이야. 아니, 죽었네. 야, 임마. 자, 힐 먹고. 자, 일단 이 녀석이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죠. 아, 나의 동료가 저기 있네. 자, 가자. 솔직히 하등 쓸모없는 녀석들이긴 하지만요, 이럴 때는 좀 필요합니다. 됐어. 땡겨. 그래서 힐 먹자. 왜냐면은 몸빵이 돼줄 애들이 없거든요. 날 봤나? 날 봤네. 아니, 이 문은 뭔데 이걸 <laughs> 버티는 거야? 총알을 그냥 버텼죠 방금? 뭐야? 왜 이렇게 세? 이게 특수방어복보다 센데? 와우, 뭐 이런 게 다 있냐? 자, 지나갑시다. 자, 여기 스트라이더 이제 나오죠? 빨리 가. 헐, 짜스. 됐어. 아니, 날 봤어. 이걸 젠장? 못 볼 줄 알았더니 도망갑시다. 됐어. 아주 좋은 타이밍에 들어왔구만. 뭐야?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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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됐어. 뭐가 있는데? 아니, 다 터지잖아. 이런 망할 자식들. 이거나 받아라! 으아! 됐어. 자, 지나가요. 빠르게 제압해주도록 합시다. 다 죽었네요. 깔끔하구만. 자, 여기 이거 먹고 가죠. 자, 가자. 짜라란 짠짜잔 짠짠 짠빠산 짬빰빰빰 짬빰. 됐어. 요걸 먹고. 자, 오우, 야, 이렇게 많이 나왔어 쉴드가. 자, 일단 저 녀석부터 잡아주죠. 내리잖아. 잠깐만, 스트라이더가 저쪽에서 날 쏘잖아. 일단 스트라이더를 피해서. 자, 니들 언제 왔냐? 자, 빨리 가죠. 자, 일단 잡아주고. 아니, 스트라이더 이 망할 자식이. 땡겨. 됐어. 저기네요.
상태라서 날 엄호해.
잡아주고. 아니, 스트라이더 이 망할 자식 진짜 안 되겠구만. 자, 이거를 들고 다닙시다. 난 무빙 스나야. 가자. 어허, 아주 많아. 잡아요. 이걸 잡고 이걸 먹어요. 얘도 먹고. 됐어.
자, 요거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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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케이, 됐어. 아니, 이 자식이 무슨 액션 영화 찍게 만드네. 자, 이걸 들고 던져요. 와우, 죽을 뻔했네. 자, 스트라이더 피해서 일단 밑으로 들어가고 요 녀석 잡죠. 죽어 임마. 아니 뭐야, 왜 안 죽어? 분명히 다 맞은 것 같은데 안 죽네. 자, 이 녀석 잡자. 왜 이렇게 많아 콤바인이? 야 이씨. 가. 됐어. 일로 들어가고. 됐어, 일로 들어가.
이거 박사님이야. 박사님을 따르.
나와 임마. 던져. 던져. 그걸 왜 안 죽냐? 분명히 맞았는데 안 죽는데 이거? 뭐 임마. 자, 얘놈, 요놈, 요놈, 요놈. 야, 아니 그만. 너무 피핑 나갔다 오는데 우리 애들이? 도망갑시다. 이쪽이야. 아니, 우리 팀이었잖아. <laughs> 적인 줄 알고 쐈는데 우리 팀이었어. 총알만 날렸네. 자, 일단은 저기, 저기로 가야 돼요. 옥상으로. 저기 옥상을 가야 되는데, 자, 어디서 쏜 거야 나를. 자, 가자 일단. 됐어. 자, 여기가 뚫렸네요 드디어. 떨어져. 됐어. 이거 먹어. 빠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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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샷. 좋았어. 빨리 내려와. 자, 여기 한 놈 있네요. 호이! 도망가. 어, 이거 진짜 여기 너무 진짜 소름 살벌해 아주 애들이. 야, 이거나 먹어 이 자식. 너도 이거나 먹어 임마. 아니, 죽을 뻔했는데. 여기야. 살아야 돼. 좋았어. 난 살았다. 좋았어. 자, 여기는 이 체력 힐 키트들이 정말 많이 나오는 데이기 때문에 자, 얘부터 잡자. 됐어? 잡고 얘 잡아요. 됐어. 잡았어. 잡았어. 됐어. 널 죽여주지 이제. 말로 막. 아, 나 진짜 저 dropship 죽었어. 자, 일단 요걸로 막고. 됐어요. 쏴주고 다시 이거 들어요. 이걸로 막아요. 됐어. 이거 들어요. 파샷. 이걸로 막아요. 쉴드. 파샷. 마지막! 좋아, 잡았어. 어디야? 아니, 저기 또 있네. 야, 이 망할 놈아. 됐어. 얘들아, 내가 스트라이더를 잡을 수 있게 좀 애들 좀 잡아봐 임마. 아, 진짜 하등 쓸모없어 이 자식들. 엔피씨의 스타트가 왜 이래?
아니. 야, 이 자식아, 저걸 잡으라고. 왜 저걸 못 잡아? 자, 스트라이더! 잘가. 라스트! 뭐야, 너 왜, 왜 안 죽냐? 아니? 왜 이렇게 핑퐁이 높아? 죽어. 됐어. 잡았구만. 어디야? 저쪽이야. 안 죽네요. 죽어, 임마. 정타.
날 엄호해.
아니, 여기다. 좋았어. 적들을 잡읍시다. 일단 여기다 하나 쏴줘요. 여기야. 이곳이야. 좋았어. 그 다음 여기야. 야, 이씨. 됐어. 쏴. 아니, 왜 이렇게 빨리 나와? 이곳이야. 됐어. 자, 한 놈 남았네요. 어디야? 한 놈이 어디서 계속 쏘는데? 오른쪽이구만. 여기구만. 죽어, 임마. 됐어. 깔끔하구만. 좋았어. 어디서 쏘는 거야 또? 이쪽인데? 왜 이쪽으로 쏘지? 뭐 있나? 없는데? 자, 일단 내려가서 회복하도록 하죠. 빠밤. 자, 이걸 내가 못 보고 지나갔을 리가 없잖아요. 어? 에이, 이게 이거, 이걸 내가 왜 이걸 못 보고 지나갔을 것 같아. 자, 지금 먹으려고 그냥 쓱 하고 지나간 겁니다, 여러분. 자, 갑시다.
잠시만요, 박사님.
올라가고, 자, 이제 일로 가요. 쪼르른 쪼른 쭌 쭌. 이쪽이었나? 길이? 길이 기억이 안 나네. 근데 중요한 건 길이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잠시만요, 박사님.
나와 임마. 떨어져 그냥 니네. 에이 진짜. 아, 저기구만. 길이 길이 생각났어. 야, 이 망할 자식. 이런 이 망할 자식들 나와 임마.
죄송해요, 박사님.
죄송한 거 알고 있어 임마. 너 때문에 지금 낙하 데미지를 오나 받았다고. 내가 내가 바로 영웅이란 말이야. 근데 너 때문에 낙하 데미지를 오씩이나 내가 받아야 되겠어 임마? 어? 자, 내려갑시다. 어? 아니. 스트라이더 시체. 아니, 불에 지져졌네. 자, 지나갑시다.
우리도 합류하고 있습니다.
적들이 있네요. 스트라이더가 왔나? 뭐야? 뭐가 왔는데? 뭐가 온 거지? 아니, 견이잖아. 야, 이 자식 오랜만인데? 자, 견이더러 제거하러 합시다. 냅둬요 그냥. 알아서 다 죽여줄 거예요.
야, 왜 안 죽여? 죽여달라고, 임마, 이거. <laughs> 이거 죽여달라니까 어디가? 이걸 죽여달라니까 이상한 데를 가고 있는데, 저거? 자, 총알 먹고.
견이가 광장을 지나 정신없이 달려와서 벽을 마구 부수고 있어.
총알 먹고. 오케이.
알릭스를 찾고 있는 것 같아. 견이 머릿속에 요새에 알릭스가 있다고 입력돼 있는 것 같아.
빨리 부셔. 야, 빨리 부셔.
알릭스도 견이가 더 이상 위험에 빠지는 것을 원하진 않겠지만 젠장, 자네가 한번 막아보라고.
어디서? 그래, 내가 어떻게 막아야 돼? 견아? 빨리 부셔봐.
아, 아야, 견아, 거긴 아니야. 아, 그쪽으로 하면 안 돼.
부셔! 부셔!
아주 놀랍구만.
좋았어.
아무래도 자네가 지나가길 원하는 것 같아.
그래, 내가 가지.
서둘러야겠어.
좋아.
그린 박사를 만나거든 내 말 좀 전해주라고.
나 혼자만. 그래, 알았어.
어,
나 혼자만 보내는군요. 나 망할, 망할 자식들. 내가 바로 이 세계의 히어로다. 히어로. 자, 이제 다음 챕터 우리의 은인들입니다. 자, 저는 유튜버 핑퐁이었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